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에 드레스룸과 팬트리룸까지 갖추고 있어서 굉장히 가성비의 끝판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집도 무엇보다 굉장히 예쁘게 잘 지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김대리입니다. 네, 오늘은 경기도 시흥시 대야동에 나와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인데 다른 데보다 좀 더 독특함이 있는 현장이라고 해서 찾아왔고요. 여기는 서해선 시흥 대야역에서 도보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네, 서해선 같은 경우는 아래로는 안산 반월 국가산업단지까지 갈 수도 있고요. 네, 위로는 김포 부천을 거쳐서 김포공항 그리고 고양시 대곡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좀 굉장히 위아래를 관통하는 그런 꿀 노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특히나 이제 부천 쪽이나 안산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께도 강추드리는 그런 위치입니다. 네, 주차장 보시면은 겹주차 없이 100% 자주식 주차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집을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보시면 대형 신발장 3칸짜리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전신 거울이 부착이 되어 있어서 외출하실 때 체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바닥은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자주 사용하시는 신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측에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고 집안 내부에서도 엘리베이터 올라오게 할 수 있게 버튼이 있습니다. 네, 이런 좀 편리성들을 고려를 해주셨고요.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바닥 같은 경우는 유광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돼 있어서 관리하시기 굉장히 편리하시고 이제 미관상으로도 굉장히 예쁘게 그런 느낌이 들죠. 그다음에 등 같은 경우도 중앙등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간접 조명이 이렇게 쭉 들어가 있어서 저녁에도 은은한 분위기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정남향입니다. 그래서 지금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집인데요. 앞에도 막힘이 하나도 없고 보시면은 이렇게 길가가 있기 때문에 뻥 뚫려 있습니다. 보시면 햇빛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그다음에 TV art wall 부분은 이제 매립 조명들이 또 이렇게 밑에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쏴줘서 이제 분위기를 좀 연출을 해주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뭐 벽걸이 TV 혹은 이렇게 TV 디스플레이장 놓으시고 그냥 TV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대형 사이즈 TV도 무리 없이 설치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이제 벽 같은 경우는 대리석 느낌이 나는 그런 타일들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소파 아트 월 부분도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어서 6인용 소파 충분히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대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볼게요. 주방하고 거실이 이제 연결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집이 답답하지가 않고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도 이제 한샘 최고급 무광 페트 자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죠. 양문형 냉장고 두 칸이 충분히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요. 이제 가운데 이제 식탁 등이 있어서 가운데는 이제 요런 일반적인 식탁을 설치하셔도 되고, 아일랜드 식탁을 설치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주방 이제 좀 더 볼게요. 주방에 이제 대형 싱크볼도 이렇게 크게 잘 들어가 있고요. 파세코 인덕션 들어가 있고 후드도 아주 고급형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붙박이와 부부욕실 그리고 침실로 활용할 수 있게끔 넓게 돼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약간 아쉬울 수 있어요. 이거 붙박이가 있어도 좀 안방이 좀 작은 거 아니야? 나는 공간이 더 필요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열어보겠습니다. 네. 붙박이를 열면은 사실 이게 장롱이 아닙니다. 드레스룸이 안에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수납 공간이 훨씬 더 넓죠. 일반적인 붙박이보다. 네, 이렇게 일반적인 3룸보다 뭐 드레스룸도 있고 뭐 창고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그런 공간들이 있는 그런 특별한 점들이 있는 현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부욕실 보여드릴게요. 부부욕실은 이제 일단 욕실 환기창 들어가 있고요. 거울형 선반과 고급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벽 같은 경우는 템바보드 느낌이 나는 그런 타일로 시공이 되었네요. 네, 그리고 샤워기가 있기 때문에 샤워도 가능합니다. 약간 뭐 장소가 뭐 넓진 않은데 네, 가능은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맞은편에 있는 방을 보러 가도록 할게요. 네, 여기 이제 2번 방이고요. 네, 2번 방도 창도 크게 나 있고 사이즈가 무엇보다 상당히 괜찮게 나왔어요. 그래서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기 딱 적합하실 것 같고, 보이시는 것처럼 책상 놓고 침대 놓으시기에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네, 이렇게 디스플레이 된 것처럼 개인 서재라든가 작업 공간, 재택근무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넓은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제 메인 욕실과 3번 방이 있는데요. 메인 욕실은 여기 입구 바로 우측에 있거든요. 여기는 뭘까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또 있어요. 네, 그래서 공간이 굉장히 많고 이런 가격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없는 뭐 드레스룸, 팬트리룸까지 다 챙겨놓은 그런 좀 건축주분의 센스가 돋보이는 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3번 방 보도록 할게요. 3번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장 작은 방인데 여기도 뭐 이제 침대 놓기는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이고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베란다 같은 경우는 폭이 넓게 되어 있고 수전이 있기 때문에 수전 여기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세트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똑같이 되어 있고 창도 크게 나 있어서 환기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맞은편에 있는 욕실을 보러 가도록 할게요. 네, 욕실 같은 경우는 메인 욕실은 이렇게 큰 사이즈로 잘 나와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거울 선반, 젠스타일 선반, 그리고 고급 세면대 양변기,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서해선 시흥 대야역에 가까운 신축 빌라를 찾아왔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에 드레스룸과 팬트리룸까지 갖추고 있어서 굉장히 가성비의 끝판왕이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집도 무엇보다 굉장히 예쁘게 잘 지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내집장만TV 연락처가 우측 상단에 나오고 있습니다. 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집장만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